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몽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촬영을 해요. 이게 네 번째 촬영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조용히 말하는 이유는 아침 8시밖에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저희 가족은 모두 다 자고 있어요. 아무튼 오늘은 오타마톤 소개를 해볼 거예요. 짜잔. 이거는 택배 온 지도 며칠 됐고 가지고 놀기도 가지고 놀았는데 이 개봉기 찍으려고 상자를 안 버려서 이렇게 상자에 다시 넣어주었어요. 여기는 건전지가 들어있던 자리예요. 잠깐 열어볼게요. 방금 엄청나게 큰 소리가 났어요. 여기가 약간 이런 재질인데 이 플라스틱이 여기에 쓸렸어요. 뚜껑을 열고 받침대에서 꺼내고 잠시 치워두고, 자, 이걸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일본에서 만든 거라 역시나 일본말로 써져 있고요. 아직 제2개 국어가 영어이기 때문에 조금의 해석도 하지 못할 것 같아요. 어머나. 휴. 방금 아주 큰 사고가 있었어요. 이걸 덮으면서 카메라가 쳐져서 넘어질 뻔했어요. 자, 이걸 이렇게 치워두고, 이거는 뭐냐면요, 이거 피아노 도레미파솔라시도 있잖아요. 그런 거 비슷한 거 알려주는 건데 역시나 일본말로 써져 있어요. 몰라요. 영어라면 조금이나마 해석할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오타마톤을 보면요, 여기 뒤에 off, 중간 소리, 가장 큰 소리, 저음, 중간음, 고음이 있어요. 방금 촬영을 했는데 안 꺼서 소리로 되어 있죠? 이렇게 껐다 꺼져 있으면 이렇게 키면 돼요. 아참, 아까 저기에 들어있던 건전지는 여기 넣어주면 된답니다. 지금은 아침이니까 초점. 잉? 초점이 안 맞네? 일단 그냥 할게요. 아주 제일 낮은 저음으로 해볼게요. 여기 검은색 막대 부분을 누르면 소리가 나요. 제 생각에는 도레미파솔라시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입을 이렇게 벌려줘야 돼요. 여기 동그랗게 부분 보이죠? 여기를 잡고 이걸 누름과 동시에 입을 벌려주면 돼요. 근데 이거를 입을 벌리지 않아도 소리가 나요. 근데 효과 그 차이점이 무엇이냐? 잘 보세요. 좀 더 맑은 소리가 나죠? 그게 차이점이랍니다. 자, 오타마톤은 개봉기는 여기서 마칠 거고요. 아직 음도 다 못 외우고 소리를 경쾌하게 낼 수 있는 방법을 찾는 중이라서 나중에 연주를 잘하게 되면은 연습해서 틀릴 수도 있지만 아이돌 노래 같은 거 올려볼게요. 영상을. 짠! 이렇게 포장해놓으면 되게 예쁘죠? 이것도 색깔도 다양하고 모양도 다양하더라고요. 구매하실 분은 초록창에 오타마톤 혹은 구글의 오타마톤 혹은 11번가 쿠팡 그런 쇼핑몰 앱이나 그냥 일반 검색창에 오타마톤이라고 써보시면 되고요. 모양도 다양하고 색깔도 다양하고 가격 대비도 4만원을 안 넘는 것 같으니까 용돈 모아서 사시거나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양도 여러 가지니까 꼭 모양 참고해보시고요. 색깔도 여러 가지예요. 오늘 영상이 좀 짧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 액괴를 만질게요. 지금 여기에 과자 상자 액괴가 왔는데요. 좀 화면을 높이려고 과자 상자 위에 액괴를 놔뒀어요. 그 액괴가 어제 만든 건데 기포가 빠져가지고 너무 예쁜데 이걸 내리면 화면 위치가 낮아져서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걸 만져볼게요. 얘는 그 모래 넣은 액정? 아니 액괴예요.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Kinetic sand? 비슷한 거 핑크색 모래를 넣고 만든 액괴예요. 처음에는 모래가 손에 묻을 줄 알았는데 안 묻고 되게 좋아요. 안 묻는 건 아닌데 살짝 묻어요. 진짜 살짝. 느낌도 없을 정도로. 그리고 이게 뭐 입자가 되게 고와가지고 묻어도 털면 금방 떨어지더라고요. 아침이라서 손이 뜨겁네요. 거품도 되게 잘 되고요. 기포 소리도 잘 납니다. 여러분, 제가 이 영상 다음에 실시간 버전 영상을 올려볼까 하는데, 어떤 버전을 올릴까요? 융차 복수 버전? 아니면 닉차 버전? 제가 여기서 말한 것 중에 골라서 마음에 드시는 거를 댓글에 달아주시면 가장 많은 버전으로 하겠습니다. 여기 묻었네. 역시 아침엔 전 손이 뜨거워요. 아침에 되면 손이 뜨겁더라고요. 자, 이제 버전 말을 해볼게요. 첫 번째 버전은 융차 버전입니다. 두 번째 버전은 닉차 버전이고요. 세 번째 버전은 겸손한 부자 버전. 마지막 네 번째 버전은 천사 버전입니다. 여러분이 여기서 골라주세요. 자, 다시 한번 말해드릴게요. 융차 버전, 닉차 버전, 겸손한 부자 버전, 그 다음에 천사 버전, 이렇게 네 가지 있습니다. 번호 말고 예를 들어 내가 1번을 하고 싶다 그러면 융차 버전 해주세요 이렇게 남겨주세요. 제가 까먹을 수도 있어가지고. 아이고, 찢어졌네. 여러분, 화면이 낮아질 걸 감안하고 여기 있는 투명 액괴를 보여드릴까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의 눈호강을 위해서. 이거 느낌 좋아요. 집에 모래, 이런 색깔 모래가 있다면은요, 꼭 만들어 보세요. 느낌 좋아요. 자, 오, 잠시만요. 잠깐만 화면을. 오, 화면이 좀 낮아졌죠? 짠, 이거 액괴입니다. 되게 투명한, 투명투명. 지금 화면이 많이 낮아져가지고 화면을 잘 안 담기네요.
짠! 완전 투명하죠? 투명한 손가락. 초점만 잡혀라. 초점이 더 안 잡히는 거. 이게 너무 가까이 있어서 초점이 안 잡히나 봐요. 잠깐만요.